저희가 오늘 한 수업들은 Unplugged 중에서 햄버거 만들기 게임이었어요. 기억력과 그 순서, 반복을 기억해야 되는 게임들이거든요. 그런 이 소프트웨어적인 요소가 우리 장애를 가진 친구들한테도 도움이 되는 수업의 내용이었고요. 로봇 알버트라고 하는 것도 로봇 같은 것들을 체험해 봄으로써 그런데 또 적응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의 수업이 될 거라고 기대를 하고 또 준비를 한 겁니다.
장애 학생들에 대한 공평한 교육 기회 제공과 소프트웨어 교육 격차에 대한 해소를 교육하고자 이렇게 연계돼서 교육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
가장 큰 변화라고 한다면 소프트웨어 코딩 교실을 통해서 이제는 정말 우리 학생들이 주도적이고 능동적인 소프트웨어 교육 활동을 본인들 스스로 정말 재미있게 즐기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사람과 나를 잇고 그다음에 세상과 또 나를 잇고 또 그 안에서 또 성장과 또 나를 또 이어서 크게 성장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
재밌었고 좋았어요. 선생님 또 왔으면 좋겠어요.